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라엽떡 잘 먹겠습니다.
계란도 있는 건가?
내가 추가했어.
그치?
계란 우동사리 추가했어.
추가했네. 안 먹었어.
이거 먹으면 매워. 막 화해 좀. 그거 좀 빼고 먹거든?
응.
빼달라 했는데 안 빼는 건 안 된대.
빼는 거. 응. 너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부분 부분 편집하는구나.
응. 우동사리 맛있다.
응. 괜찮지?
응. 짠. 맛있네. 귀엽다.
돈 아까?
주먹밥. 아이씨.
혹시 음성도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
맞아요.
아이씨 이런 부분은 그 부분 2초만 편집되는 건가?
맞아요. 계란 맛있지?
아니, 안 먹었어.
음.
마라 씹었지? 그 알싸한 거.
그거 씹어 3초. 응. <laughs> 아이씨만 몇 번을.
나도 아까
마피 됐다.
돌아와.
으아!
솔직히 맛있다?
어. 이거 비벼 먹으니까 1도 몰랐네. 아, 약간 민트 맛 나잖아?
응.
후식으로 메로나. 계란. 계란 꼭 추가. 우동사리. 우동사리. 우동. 우동사리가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우동. 맛있었똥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